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 TV를 진행하는 손웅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예고한 대로 제86화 한하운 시인의 56번째 시 1964년 우리 생의 전쟁을 하자입니다. 이 1964년 우리 생의 전쟁을 하자는 1963년 11월 12월호 새빛에 수록된 시입니다. 이 시는 2010년 11월 12일 인천문화재단에서 발행한 한하운 전집에 수록된 것을 바탕으로 하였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1964년 우리 생의 전쟁을 하자라는 시낭송을 진행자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1964년 우리 생의 전쟁을 하자. 한하운. 새해의 햇빛이 소록도를 또 곳곳에 우리 불가촉지대에 눈부시게 눈부시게 비친다. 살고 싶어서 비토도에서 학살된 흙이 그리운 영혼에 눈부시게 눈부시게 햇빛이 비친다. 땅에서 못 살고 쫓겨난 한해 바다에 땅을 당을 만든 인공육지의 오마도 대간척지에도 눈부시게 눈부시게 햇빛이 비친다. 새해가 왔어도 언제나 천대만 받고 우리끼리만 살았던 세월은 죽음밖에는 의지할 바가 없었지만 이제는 버려진 생의 불을 붙이자. 활활 타는 거화에 솟는 불길은 내일을 위하여 모험에 뛰어들어 그리고 운명을 넘어 운명을 지배하는 생의 전쟁을 하자꾸나. 그리고 만세소리 만세소리 인권선언을 목쉬게 외치자꾸나.
아, 고요한 새날에 1964년의 아침이 온다. 새날이 열린다. 우리께 새날이 열린다. 새로운 시대가 우리께 새롭고 밝은 운명이 다가온다. 우리 모두들 1964년은 생의 전쟁의 해로 하자. 이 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2010년 11월 12일 인천문화재단에서 발행한 한하운 전집 716페이지에 수록된 천영시인의 비원이라는 제목의 부제로 무화공화국의 수기라고 된 기록의 일부를 보아야 하겠습니다. 문둥이 죽여도 죄가 되나, 이런 제목의 글이 있는데요. 인제는 불길처럼 타오르는 삶의 의욕에서 어떤 유토피아 건설에 열중하고 있다. 여기서 유토피아라고 하는 것은 이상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거짓이나 구호만을 바랄 수는 없다. 배 속이 사람만 믿고 사는데 어찌 우린들 그냥 있겠는가. 우리의 살 길을 목숨 걸고 싸우지 않을 수 없다. 우리의 길은 우리의 손으로밖에 해결할 길이 없다는 것을 골수에 뼈저리게 느낀다. 이 사회는 나환자가 살 수 있는 조건을 모조리 박탈하고 있다. 정말로 적자 생존의 현실에서 나환자가 산다는 길은 오직 자살하는 길밖에 없다. 세상에 우리들이 하는 일은 어찌 말도 많고 학대도 많은가. 눈물겹도록 살아보겠다는 마음으로 잠자고 있는 국유지를 개간해보겠다는 나환자를 원조는 못할 망정 대량 학살까지 하는 일이 허다하다. 지난 여름 경상남도 삼천포의 나환자 학살 사건 같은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여기서 비토도 나환자 학살 사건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토도 나환자 학살 사건은 1957년 8월 28일 경상남도 사천군 서포면 비토리에서 일어난 나병 환자와 원주민과의 충돌 사건이고, 삼천포시 영복원에 수용되어 있던 나병 환자들은 전부터 비토리에 이전할 것을 시도, 원주민의 반대로 실현을 보지 못하다가 28일 70여 명의 나병 환자가 침입, 국유 임야에 정착하려 하였다. 이에 원주민은 비토리의 소산인 굴과 조개의 판매가 불가능하게 될 것을 염려하여 이날 오후 6시 반부터 29일 오전 3시까지 나병 환자들과 싸움을 하였다. 이 사건으로 나병 환자 측의 사망자 22명, 행방불명 3명, 부상자 53명을 냈으며 희생된 사람들은 합동 군민장으로 장의가 집행되고 폭행 혐의로 원주민 63명을 검거, 주모자 13명을 구속하였다. 이러한 사건 내막이 되겠습니다. 8.15 해방이 되고도 나환자 학살 사건이 5, 6차례나 있었다. 여태까지 한 사람도 처벌을 받은 사람이 없다. 그래서 그런지 문둥이 죽여도 죄가 되나, 문둥이 죽이고 살인났다 등등의 하늘이 무섭지 않은 말을 비토리 섬사람들은 함부로 입질하고 있었다. 피비린내 나는 비토리 나환자 학살 사건에서 나환자가 30명 가까이 죽었다. 이 사건에서 당지의 지서주임만 파면시키고 이럭저럭 이것을 덮어버렸다. 이 사건에서 우리들은 적어도 손 보건사회부 장관은 사표를 내야 하겠고 내무부 장관도 역시 사표로서 책임의 일부라도 져야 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손 보건사회부 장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고 가겠습니다. 손 보건사회부 장관은 제1공화국 제3대 손창환 장관인데요. 재직 기간은 57년 6월 17일부터 60년 4월 28일까지 재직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내무부 장관은 제1공화국 제14대 장경근 장관으로서 57년 2월 4일부터 57년 9월 26일까지 재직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내무부 장관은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경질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가령 사회사람 단 몇 사람이 린치로서 집단적 학살을 하였다 하자 아마 세상은 발끈 뒤엎어진 것 같이 될 것이 아니겠는가. 나환자가 살겠다고 묵어있는 국유 미간지를 개척하려고 신천지를 찾으려고 하다가 지방민의 갖은 방해에 쫓겨나고 또한 계획을 포기한 사건이 작년 1년 동안 일어나 사건만 기억나는 대로 적어보면 경기도의 여주, 경상북도의 경주, 경상남도의 고성, 욕지도, 사천 등등 이렇게 허다하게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963년 초부터 오마도 간척사업과 관련한 시 세월이여와 오마도를 창작하고 그해 연말에 이 시를 쓴 것으로 보아 다음 해인 1964년 우리 생의 전쟁을 하자라는 시는 한센인의 인권회복운동의 일환으로 쓰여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하운 시인은 1963년 나환자의 계몽지로 새빛이라는 잡지를 창간하였고 1964년 8월호에 축 새빛 창간이라는 시를 기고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의 연과 행간에 숨겨진 이야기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연을 보겠습니다. 새해의 햇빛이 소록도를 또 곳곳에 우리 불가촉지대에 눈부시게 눈부시게 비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의 창작 배경 또한 1963년 1, 2호로 햇빛에 기고한 세월이여와 3, 4월호에 수록한 오마도와 함께 오마도 간척사업 현장 방문에서 시상을 얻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서 불가촉 지대라고 하는 것은 접촉할 수 없는 지대라는 뜻으로서 여기서는 사회로부터 소외된 지대 또는 사각지대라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회로부터 소외된 소록도나 기타 여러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나환자 자활촌에도 찬란한 희망이 빛이 밝아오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연을 보겠습니다. 살고 싶어서 비토도에서 학살된 흑이 그리운 영혼에 눈부시게 눈부시게 햇빛이 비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비토도는 경상남도 삼천포 비토도를 말하는데 이 비토도에서는 나환자 30여 명이 이유도 없이 학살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유명을 달리한 영혼에게도 위로의 빛이 떠오른다 하겠습니다. 사면을 보겠습니다. 땅에서 못 살고 쫓겨난 한해 바다의 당을 만든 인공육지의 오마도 대간척지에도 눈부시게 눈부시게 햇빛이 비친다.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2012년 11월 12일 한하운 전집 수록 친필유고 한국 나환자 학살사라는 글을 보면 이 밖에 8월 19일 벌교 방면으로 콩 운반차 인술에 간 나환자 수백 명을 해로의 바다 위에서 무조건 3일간 단식시키고 이 가운데서 지도층과 가장 건강한 환자 12명을 등량 해상으로 끌고 가서는 싣고 온 콩 무더기 위에 세워놓고 마구 총살을 하였다.
콩에 피가 흘러 피범벅이 된 피콩을 후일 환자들께 먹였다. 8월 21일 오후 4시 전 환자를 해집시켜놓고 오순재, 송기종 양씨가 총살은 앞으로 없다는 것을 선언하였다. 소록도 나환자 학살 사건은 82명이 무고히 학살되었다. 며칠 동안 공포와 죽음의 소록도에서 벗어나려고 400여 명이 탈출하였다라고 기록했듯이 바다에 수장된 희생자도 오마도 간척사업에서 죽음을 맞은 나환자의 영령에게도 부활의 빛이 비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연을 보겠습니다. 새해가 왔어도 언제나 천대만 받고 우리끼리만 살았던 세월은 죽음 밖에는 의지할 바가 없었지만 이제는 버려진 생에 불을 붙이자. 활활 타는 거화의 솟는 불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해마다 새해가 찬란하게 밝아왔지만 작은 희망도 보이지 않았으나 이제부터는 누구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활의 힘을 모아 스스로 우리들의 삶을 개척하자며 길 잃은 양들에게 목자의 바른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연을 보겠습니다. 내일을 위하여 모험에 뛰어들어 그리고 운명을 넘어 운명을 지배하는, 이렇게 노래했는데요. 매사에 운명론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내 삶의 개선을 위하여 보다 더 적극적으로 현실에 부딪혀 내 운명을 새롭게 개척해보자는 계몽적 의지를 요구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유견을 보겠습니다. 생의 전쟁을 생의 전쟁을 하자꾸나, 이렇게 짧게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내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나와의 치열한 싸움이 있어야 하고, 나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제로부터 완벽하게 사고를 180도 바꾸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전쟁에 버금가는 각오가 필요하다는 요청일 것입니다. 칠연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세소리 만세소리 인권선언을 목식에 외치자꾸나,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선열들이 독립을 쟁취하기 위하여 육체적 고통과 가산을 청산하고 독립자금으로 헌신한 것처럼 성공의 아름다운 표현인 만세소리를 외치기 위해서는 모두 힘을 합쳐 우리의 인권을 보장하라고 목이 터져라 외쳐야 한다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8연을 보겠습니다. 아, 고요한 새날에 1964년의 아침이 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한하운 시인은 1964년을 한센인 인권선언의 디데이로 삼은 것 같습니다. 이쯤이면 우리의 권익을 주장해도 사회에서 더 이상 모르쇠로 눈 감고 있을 수는 없을 것이라 판단한 듯합니다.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지 않으면 공허한 외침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구연을 보겠습니다. 새날이 열린다. 우리께 새날이 열린다. 새로운 시대가 우리께 새롭고 밝은 운명이 다가온다. 우리 모두들 1964년은 생의 전쟁의 해로 하자. 이렇게 시를 마감짓고 있습니다. 한하운 시인은 1954년도에 대한한센총연맹 결성위원장에 취임하여 한센인의 권익을 위하여 노력하였고, 나아가 미가마 교육시설인 신명보육원과 청운보육원을 만들어 운영했으며, 한센인 자활을 위한 용인의 동진원과 안성의 안평농장을 설립하여 한센인을 대변하는 삶을 살아왔으며, 드디어 1964년에는 잃어버린 인권까지도 되찾아 명실상부한 인간다운 인간이 되어야 하겠다는 방향 전환의 선언인 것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 TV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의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활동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TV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87화는 1964년 8월호 새빛에 수록된 축 새빛 창간이라는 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공하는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구독은 무료이지만 반드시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